어떤 분들이 또 문자를 넣어가지고는 일본 가기 전에는 어, 준비를 많이 하고 가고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 여보세요. <laughs> 공부 안 하고 아무것도 모르고 빙태처럼 가 있는 제가 그런 사람으로 보입니까? 그래서 일본이 어, 사람이 뭐 댓글 같은 거 뭐 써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준비를 안 하고 가면 고생을 한다, 그런 얘기는 저한테 하지 마시고요. 제가 고생을 하는 거는 덥다고요. <laughs> 자가용만 사십 년 타고 다닌 사람입니다. 아, 지금 도쿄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말씀드리자면 한도 끝도 없지만 가볍게 얘기하자면은 어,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역시 워런 버핏이 왜 일본에다가, 원래 우리보다 발빠르게 투자하는 사람들을 보면 어느 정도 발빠른 건 여러분 아시죠? 오 년 정도 발빠릅니다. 오 년 정도. 그렇다면 오 년 정도의 지금 롯본기나 시부야에 재벌들이 사는 아만 레지던스 같은 걸 뺀 나머지, 예, 주위에 그 옆으로 이제 타워 맨션 같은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롯본기와 시부야가 지금 값이 가장 높은 주상복합 맨션들이 되게 인기가 있는데 한 십몇 억에 분양을 한 것들이 지금 삼십억, 뭐, 뭐 추성훈인가 뭐 그런 사람이 거기 쬐끄만 거 하나 살고 있어서 들어보시지 않았습니까? 분양받을 땐 그렇게 받았는데 지금 뭐 삼십억, 방송으로는 오십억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그거는 제가 볼 때 삥, 네, 좀 아니고요. 너무 모든 것을 방송 위주로 들으시다 보면은 헷갈리거나, 아, 거짓, 가짜 뉴스들이 좀 있습니다. 실거래되는 내용들을 보면은 그렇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도 십몇 억이 삼십몇 억이 됐다. 세 배가, 두 배가, 세 배가 오른 것이죠. 많이 올랐죠. 그게 바로 코로나 지나고 나서라고 하니까요. 어, 이천이십 년에 굉장히 많이 오르면서 이제 도쿄가 부동산 값은 많이 올랐습니다. 그렇다면 도쿄 일부를 뺀 나머지를 우리가 또 계산을 놓아야 됩니다. 사실 원래 우리가 알다시피 제가 공연을 다녔었던 천구백팔십 년도에는 긴자가 부촌으로 유명하기도 했고요. 그것이 아무래도, 어, 긴자가 인기가 있었던 것은 문화적인 거, 예술적인 거, 감각적인 여러 요소 요소가, 어, 이렇게 잘 한 타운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그쪽으로 사람들이 많이 몰렸던 겁니다. 많이 몰리면 시부야처럼 애기들이나 보통 평범한 그런 친구들이 모이는 데는 그냥 맥도날드라든가 뭐 이렇게 좀 싼 거, 예, 복잡하죠. 보셨죠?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뭔가 싶, 이게 <laughs> 사람들이 치여가지고 와, 여기 왜 서 있지? 어, 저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예. 일본은 앞으로 뜰 거만 남았지 질 거는 별로 없다. 저 또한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워런 버핏 우리 스승님이 투자한 이 년 반 전에 투자한 것은 삼 년 전 아주 적당한 시기에 바닥일 때, 바닥일 때 제대로 투자를 했고요. 그 후 오 년이니까요. 이 년 후에 일본은 정말, 아, 중국이 설치면서 엉터리같이, 어, 지네가 무슨 뭐 아시아의 최고, 뭐 최고까지 올라갔죠. 미국이 살려줘서 무역으로 올라간 건데 꼬꾸라질만 일만 남고 이제 시진핑이도 뭐 아프다는 둥 뭐 하면서 슬슬 내려올 준비하죠. 왜? 겨우겨우 이끌어가는 게 가짜로 이끌다 보니까 언제 폭망할지 모르니까 자기가 걱정이 돼가지고 아프다, 그만두겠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중국은 이제 꼬꾸라질 일만 남았고, 대한민국 이제 잃어버린 이 년 차 들어가면서 꼬꾸라지는 정도가 아니고 폭망하는 일 남았고요. 어, 나머지 나라가 오히려, 예, 지금 싱가포르 투자가 되게 많이 들어오고요. 홍콩은 중국의 거의, 어, 하수인은 남자, 예, 사람 이름이고요. 하 나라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냥 불안한 나라라 이렇게 보고, 필리핀 뭐, 뭐 이런 또 인도 이런 것들이 있지만 아시아에서는 일본이 이제 최고로 올라올 준비가 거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일본이 그렇게 사람이 많고 경제는 왜 그러죠? 왜 그러죠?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굉장히 일본이 너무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 예, 뭔가 이야기를 하면 알아들으셔야지, 어, 방미가 이러는 게 지금 최고인가 보다. 그거는 아닙니다. 지금 다 힘듭니다. 일본 또한 많이 힘듭니다. 그러는 와중에서도 일본의 인구 일억 이천삼백만 명이라는 대단한 인구를 가지고 있는 일본으로서의 일본 사람들을 봤을 때 무섭습니다. 아, 저들은 저렇게까지 지독해. 쓰레기통이 하나도 없. 아우, 힘들어. 내가 쓰레기, 뭐, 쓰레기를 많이 버리는데 쓰레기를 들고 다니다가 쓰레기 제 주머니가 됐습니다. 야, 정말 지독하더군요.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버릴 데가 하나도 없어요. 안 만들어놔요. 사람도 가지고 치워야 되고 쓰레기통 청소해야 되고, 왜냐면 너무너무 깔끔하고 깨끗한 나라다 보니까 지저분하게 뭘 해야 되고 그렇게 안 합니다. 깔끔하게 완벽하게 해야 되는 그걸 못 참는 거죠. 근데 아예 그냥 치워버리고 없어요. 뉴욕처럼 아무데나 갖다 그 대신 통이 크지요. <laughs> 아무데나 버리고 나중에 보면 거기 뭐 이상한 거 막, 예, 어 뭐죠? 대변 같은 거 본 것도 막 거기, 아, 근데 하여튼 쓰레기통이 조금 도쿄에 전혀 없어가지고 조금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각자가 애들을 이렇게 보니까 쓰레기는 다 먹고 자기 주머니에 다 넣어가지고 가지고 가고, 이런 규칙적이고, 어? 교육이 딱 돼 있는, 아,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음, 그렇구나 라는 거. 깨끗하고 바닥을 봐도 그 사람이 많은데도 바닥이 그냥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죠? 예? 반딱반딱해요. 전날 청소를 한 건지 아침에 청소를 한 건지 이게 사람이 그렇게 많이 지나갔는데, 아, 바닥이 이렇게 깨끗하지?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면 뭐 아시겠지만 지하철 타러 가면 얼마나 많은 사람, 아우 힘이 들어. 정말 그 정도 더러운 거는 더러운 것도 아니에요. 그게 무슨 더러운 겁니까? 하루에 거기 인구 이동이 얼마나 많겠어요. 삼천 몇백만 명이 움직이고 외국인 관광객까지 해가지고 지금 와, 아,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 지금 열흘간의 지진 육백팔십삼 회가 흔들렸고요. 흔들리죠, 지진이 되면. 그리고 칠월에 대지진 공포에 쌓여서 뭐, 어, 관광객들이 지금 뭐 일본 가는 거를 뭐 가느니 마느니 하는 헛소리 하는 유튜브 듣지 마시고요. 개소리를 하고 있으니까, 아, 모든 것이 너무너무 바쁘고요. 너무너무 너무너무 이거 뭐지? 그런데도 경제는, 국민은 굉장히 살기가 힘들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억 이천삼백만 명이 넘으니까 해야 할 것도 많고 나가야 할 것도 많고 빚도 많고, 예? 뭐 그런 것들이 계산상으로 그렇게 돼 있는 거지, 경제는 소비가 텄습니다. 돌아가고 있다고요. 예? 한국이 소비가 완전히 막혔듯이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착각을 하고, 관광객이 몰려들어오고 몰려들어온 게 지금은 지진 때문에 아니에요. 개 헛소리 믿지 마시고 지금 어마어마하게 계속해서 일본은 잘 나가고 있습니다. 저도 여기 와 있잖아요. 저도 여기 와 있잖아요. 지진이라고 할 때 사람이 좀 덜 들어올 때 그때 들어와야 됩니다. <laughs> 저는 그런 주의입니다. 자, 그래서 일본에 이렇게 지진을 비롯한 제이 차 세계대전으로 인해 아시죠? 가미카제 특공대가 아무리 가서 몸으로 날려가지고 미국의 진주만 폭격, 하와이 난리를 치고 했어도 이미 핵, 핵으로 일본을 완전히 제압시켜 버렸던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 미국의 히로시마 원자폭탄을 투하하면서 히로시마에 떨어진 원자폭 폐허가 된 모습 한번 인터넷 들어가 보세요. 이렇게까지 걸레 쪽이 된 일본입니다. 한 번이 아니고 두 번. 에? 그래서 결국 천황이 두 손 두 발을 다 들었죠. 항복. 이렇게 된 겁니다.
그렇게 전쟁과 지진, 수도 없는 도쿄, 뭐 거기까지 다 파편이 날아가고 뭐, 뭐, 뭐. 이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그런데도 지금 우리나라가 오천인, 오천만이 넘는데 일본은 일억 이천삼백. 이 젊은 애들이 애기를 안 낳아가지고 늙은이들이 자꾸 늘고 젊은 애들은 자꾸 줄고 있다고는 하지만 많이 줄었어요. 어? 몇 년 전만 해도 일억 이천팔백이었는데 일억 이천삼백이, 오백이 줄었더라. 그런데도 그렇게 사람이 막 지들끼리 잘 살아. 그거는 뭐 누차 제가 삿포로에서도 야 힘들다고 하는데 뭐지? 너무너무 바글바글. 어딜 가도 바글바글. 그럼 어떤 게 발전이 되고 있는 것일까? 무섭습니다, 일본.